샤드는 착했던 과거의 자신을 찾아내 공격하고 스피넬 왕자를 위험에 빠뜨렸어요. 그런데 스피넬 왕자의 몸이 차가워지면 차가워질수록 꼬마 왕자의 몸도 점점 더 차가워지지 뭐예요? 얼음 감옥을 지키고 있는 저 괴물들을 물리치기 위해서는 메이크업 보석을 가슴에 쏘아야 한대요. 그래서 우리는 양궁 선수로 변신! 스피넬 왕자를 구하기로 했어요.
양궁선수 소피?
양궁선수 스피넬.
스피넬!
어떡해, 스피넬이 너무 차가워.
이번 미션은 우리에게 맡기고 여기 있는 게 좋겠어.
그럴 순 없어.
스피넬은 우릴 응원해주면 되잖아. 우리가 용사의 힘을 제대로 보여주겠다.
모두 미안.
괜찮아, 스피넬. 우리 먼저 갈게. 소원요정, 스피넬을 좀 부탁해.
어? <laughs> 걱정 마세요. 스피넬 왕자님은 제가 지켜드릴게요.
이봐요! 정신 좀 차려봐요. 어? 진짜 스피넬 왕자님하고
아우, 비슷한 게 아니라 스피넬 왕자님이라니까요. 어서 따뜻하게 좀 안아줘요.
뭐라고요?
어서요. 이게 다 샤드 마법사님 때문이잖아요.
됐습니까?
아, 네. 그런 방법이 있었네요.
아디 비비! 온몸이 얼어붙은 것 같아.
너무 추워서 왕자님이 정신을 잃으셨나 봐. 일단 어떻게든 따뜻하게 해드려야 할 텐데.
내 친구들이거든. 좋은 말 할 때 놔주시지.
자! 메이크업 보석으로 메이킹! 위협에 맞설 수 있는 용기를!
야! 소피, 옆을 조심해! 대단하다, 비! 안 되겠다, 비! 소피는 여길 맡아라, 비! 아띠와 비비는 내가 구하겠다, 비!
응! 자! 자! 스피넬.
놔달라고 하잖여, 비! 야! 어? 맙소사, 모두 다시 살아난다, 비!
모두 내 방향. 한 번에는 어렵겠는데 어쩌지?
이럴 땐 우리가 나서야지.
이때다! 핫! 차! 핫! 차! 어? 아띠! 비비! 샤드?
우리한테 신경 쓰지 말고 스피넬 왕자를 구해!
그럴 수 있을까?
소피!
얌전히 있어. 싸우느라 스피넬 왕자의 마지막 모습을 놓칠 순 없잖아.
샤드!
이 모래가 다 떨어지면 그때 스피넬 왕자가 얼어 죽게 된다는 걸 얘기했던가?
그건 네 얘기다, 샤드!
메이크업 보석으로 메이킹! 위협에 맞설 수 있는 용기를! 샷! 자, 샤드, 이제 그만하시지! 하!
감히 자기 자신을 해치려는 거냐? 당신 같은 괴물이 되는 것보단 차라리 미래의 내가 없는 게 낫겠다고 생각했어.
샤드 마법사.
어리석은.
고마워, 샤랄라.
샤드 마법사.
슬슬 끝내도록 하지.
샤드? 나와 해결할 일이 아직 남았잖아. 받아라, 나의 마지막 화살을! 통하질 않아.
어? 아, 맞다, 빛. 샤드에게 통하는 단 하나의 마법은 이거잖아, 빛. <laughs>
아니, 그 목걸이를 어떻게...
참, 그렇지. 자, 스피넬!
맡겨만 둬.
안 돼!
우리 이긴 거지?
스피넬 왕자님은? 스피넬 왕자님, 정신 차려요. 정신 차리라고요.
어? 야! 누구야 넌? 혹시 죽었던 사악한 마법사?
아, 건강하신 것 같네요. <laughs>
야호!
살아났다!
어? 저건 또 뭐야? 어? 샤드, 장난을 쳐도 정도가 있지. 내가 장난 좀 쳤다고 이렇게 복수하기야? 나 진짜 얼어 죽는 줄 알았다고.
죄송합니다, 왕자님.
아, 그런데 저 사람들, 어?
어?
다 어디로 간 거야?
아마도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가지 않았을까요? <laughs>
아, 이 정말 나 샤드가 이상하게 변한 줄 알았다니까.
안녕, 멋진 샤드 마법사님. 과거의 샤드 마법사님은 완전 신사였어. 난 그래도 샤드는 좀 그렇다, 비.
아무튼 더 이상 좋을 수 없을 만큼 멋지게 오늘의 미션을 완수하셨네요. 정말 정말 최고였어요.
우리도 그렇게 생각해.
우리도 그렇게 생각해. <laughs>
<laughs>
소피,
스피넬, 오늘의 임무 완료!
오늘의 임무 완료!
양궁선수 소피 스피넬 미션 클리어!
이봐, 샤드! 일어나라고! 지금 한가하게 잠자고 있을 때가 아니라고! 네가 저지른 잘못을 바로 잡아야지!